직선 y는 x 플러스 루트 2 위의 점 a, b에 대하여 부등식. 자, 얘가 중심이 a, b고 반지름이 1인 그런 원의 안쪽이네. 그것과 얘는 중심이 0,0이고 반지름 길이가 1인 원의 안쪽이고. 자, 얘도 그림을 그려서 확인을 해보자. 자, 이렇게 원이 있어 지금. 자, 이런 원이 있는데 얘가 중심이 0,0이고 반지름이 1인 그런 원이야. 그것의 안쪽이지 지금. 이것의 안쪽. 그곳의 안쪽하고 이렇게 안쪽. 얘는 a, b가 중심인데 그 중심이 이 직선 위에 있는 거야. Y는 x 플러스 루트 2라는 직선이야. Y는 x 플러스 루트 2라는 직선이 어떻게 생겼냐면 y절편이 루트 2고 기울기가 1인 놈이네. 그렇지? 그러니까 이렇게 생긴 직선이야. 이렇게 생긴 직선이라고. 아, 근데 얘가 루트 2. 이 원하고 어떤 관계인지 보자. 이 원하고 어떤 관계인지 보려면 중심에서 저 직선까지 거리하고 반지름 관계 보면 되지. 중심 0,0에서 이 직선까지 거리 보자. 0,0에서 저 직선까지 거리는 루트 2분의 루트 2. 아, 1이네. 그치? 반지름 길이하고 같아져. 중심에서 0,0에서 이 직선까지의 거리가 1이었어. 그러니까 얘는 접선이 되는 거네. 그렇지? 접선이 될 거다 이런 뜻이야. 그러면 접선을 그려보자. 얘가 이렇게 접선, 기울기는 1이고 얘한테 접하는 이런 직선이야. 그래? 이 직선 위에 원이 있으면서, 아니 이 직선 위에 중심이 있으면서 반지름 1인 원의 안쪽이야. 그러면 그런 원이 여기 중심이 여기 있으면서 반지름 1인 원이면 봐봐. 이게 딱 여기가 중심이면 여기까지 가는 거 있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가 1이니까 이런 원 생긴다. 또 얘가 계속 요걸 중심으로 이렇게 가는 거니까 계속 이렇게 생기겠니? 계속 이런 원들이 이렇게 계속 이렇게 이렇게 나가겠네. 그래? 그러니까 중심 여기에서부터 여기까지 길이는 1이니까 어떤 일이 생기냐면 봐봐. 얘랑 평행하면서 기울기가 1인, 평행하면서 기울기가 1인 직선이 샥 이렇게 또 평행함수 기울기 거리가 1인 평행 직선 이렇게 요 사이에 원들이 계속 이렇게 다닐 거라고. 봐봐. 중심이 요 파란 직선 위에 있어. 그러면 반지름이 1, 반지름이 1 되는 거리만큼 이렇게 계속 왔다 갔다 한다는 거지. 그것들이 여기서 계속 여기서 이렇게 계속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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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겹치는 부분은 어디야? 그러면 아, 그래서 겹치는 부분은 여기가 되겠네. 얼만큼? 딱 이 원의 반만큼. 그렇지? 그러니까 이 원의 넓이가 파이니까 우리 정답은 2분의 파이 이렇게 되겠다. 그렇지? 그림을 통해서 다시 한번 잘 확인해.